안녕하세요. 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치 엣지가 140m가 나간다고? 잘못된 어드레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피칭이 140m 나간다고 이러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마추어 분들 중에도 이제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막 피칭 갖고 130m, 140m, 막 프로들 한 130 가요. 근데 막 140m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나는 피칭만 잡으면 140 가. 근데 그런 분들의 이 공통점이 롱아이언을 못 쳐요. 그러니까 미들아이언 이상의 클럽을 잘 못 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드레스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핸드 퍼스트, 너무 심한 핸드 퍼스트죠. 이런 이제 어드레스를 하고 계시면 공도 오른발 쪽에 두겠죠. 그러면 클럽이 어떻게 되겠어요? 피칭이지만 거의 7번 정도로 쓰겠죠. 그래서 올려서 이걸 지금 눌러 때리죠. 그러니까 당연히 140m, 150m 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점점 채가 7번 아이언 가면 어떻게 쓰겠어요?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laughs> 7번 아이언이 거의 3번 아이언 정도로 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쓰다 처음에 이렇게 치셨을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안 쳤겠죠. 이렇게 치다 보면 얘가 조금 조금씩 나가요. 야금야금, 야금야금 나가요. 야금야금 나가면 그립 자체가 이렇게 돼요. 요렇게 되어 있어야 될 그립이 야금야금 야금야금 훅 그립이 돼요. 그래서 임팩 중간에 이런 임팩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커버하려고 몸을 이렇게 써서 커버를 하죠. 그래서 이런 셋업을 하시는 분들은 숏아이언을 잘 쳐요. 그냥 뭐 낮게도 가고 뭐 눌려 맞으니까 그린 가면 쓰겠죠. 하지만 이제 롱아이언이나 미들아이언 이상 올라가면 공을 잘 못 띄웁니다. 제거리가 안 나고. 근데 아이언은 기준점을 잡으셔야 돼요. 내가 7번이 만약에 남자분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140m가 나간다고 보면 한 클럽당 10m 차이가 나죠. 그죠? 그러면 8번이 130, 9번이 120, 피칭이 110m가 나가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언은 이 전체적인 거리가 많이 나간다면 좋겠죠. 근데 이제 아이언은 일관성 있는 거리가 가장 중요해요. 한 번은 뭐 7번 갖고 뭐 160 나갔다가 150 나갔다가 140, 이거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러니까 140이 나가면 계속 140이 나가야 되고 그런 식으로 나가셔야 돼요. 여자로 따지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 아마추어 분들 평균적으로 7번 아이언이 100m에서 110 정도 될 거예요. 여자분들이. 그러면 그 위아래로 한 클럽당 10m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아이언의 이 비거리는 일관성 있는 거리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런 셋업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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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를 세우면 세울수록 점점 점점 손이 돌아가서 나중에 그립 잡기 너무 힘들어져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잡지 마시고 생긴 그대로 놓으시고 잡으셔도 클럽은 아이언을 이렇게 뒤로 꺾이는 구질의 형태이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핸드 퍼스트 자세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세로 공을 치셔야, 어드레스에서 이 자세로 공을 치듯이 쳐야 일관성 있는 거리가 나오고 항상 이 아이언에 맞는 거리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셋업을 좀 체크해 보세요. 어드레스 때 그립 끝이 왼쪽 허벅지 재봉선에 있어야 되는데 허벅지 앞쪽이나 이쪽을 바깥쪽을 벗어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동작에서 나중에 이 그립을 고치려고 하면 절대 고치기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언은 갖고, 저는 3번 아이언부터 쓰는데 일관성 있는 거리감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3번 아이언하고 다 190 치고 4번으로 180 치고 5번 110 치고 이것밖에 안 쳐요. 저는 더 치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7번 아이언은 150 기준점으로 위아래로 10m씩 해서 치죠. 그러니까 아이언은 일관성 있는 거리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그립 하지 마시고 본인이 이러고 있으면 점점 안으로 들여놓으세요. 피칭 갖고 140 나간다고 9번이 150 나가고 8번이 160 나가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클럽이 갖고 있는 생긴 대로 셋업을 하셔야 내가 일관성 있는 거리감이 나오니까 정확한 어드레스 자세를 좀 아시고 그립의 위치를 좀 아셔서 스윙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후니골프TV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